대원을 파헤쳐볼까? 용마산 언덕 위엔 대원외고가 있다네. 오, 대원 매직, 모두 최고가 돼. 오, 대원 매직.
빠져봐.
Hey everybody, do you know 대원?
오, 대원 좋아요.
영어는 말할 필요 없이 기본 독불서의 중 전공어도 잘하지. 우린 전부 학교에서 배우지. 덕분에 우리 눈은 세계 가르키지. 합격에 항상 박아놓는 일 해외로 전파한 건 GLP1. 이쯤 되면 알았을 때 알겠지. 한계 없는 게 아니라 한계가 없어.
공대문 지나서 70도 언덕을 올라가면 음악 소리 들려.
인사는 활기찬 목소리로 어디서나 열광하는 대원 친구들.
공부만 하는 건 아냐. 논문과 봉사활동 직접 만들고 참여해. 다 내 맘대로.
스포츠 동아리 체육대회 스트레스는 다 날려.
8월엔 우리의 폴라. 선후배 관계 좋아요. 공부도 열심히 놀 때는 다 함께 확실히. 오, 대원외고.
열정을 갖고 하나가 된 무대 모든 공연은 빠짐없이 다 했지. 학문 예술 문화 동아리만 30여 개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축제지. 놀기도 잘해 개성이 넘쳐 필도 넘쳐 모든 열심히 하지. 대충 하는 건 대원이 아니지. Yeah.
대학은 내게 손짓해. 모두가 다 알아 대한민국 최고의 학교.
이제 너도 알지?
오, 대원외고.
해 뜨기 전 등교하고 회진 후에 하교하면 힘들기도 하지.
그래도 멈추진 않을 거야. 꿈을 향해 달려. 모두 함께 달려.
대원외고 대한민국 최고 고등학교. 대원외고 대한민국 명품 고등학교.
첫째 누구보다 인사는 밝게, 둘째 세계로 보다 높고 넓게, 라스트 가끔은 학업에 쓰려도 넘어지긴커녕 쓰러지지 않아. 평생 후회하지 않을 choice. 내 자신 있어지는 voice. Day one branching around the world.
Do you like day one?